살면서 반드시 배워야 하는 현실적인 아홉 가지 교훈. 오십 대가 넘어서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아, 이걸 진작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후회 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훨씬 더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핵심 원칙 아홉 가지를 완전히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이 내용을 모르고 지나간다면 계속해서 손해를 보게 되고 알고 나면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다르게 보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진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배우자나 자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언젠가는 변할 거라고 기대하며 살아가시는데 이런 기대야말로 가장 큰 스트레스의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 육십이 세 박용호 씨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박 씨는 삼십 년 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아내가 언젠가는 자신을 이해해 줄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성격은 이십 대나 오십 대나 똑같았죠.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고집이 세졌습니다. 박 씨가 이 진리를 일찍 깨달았다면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않고 자신이 적응하는 방법을 찾았을 텐데 삼십 년을 헛되이 기다리며 살았던 거죠. 통계적으로 보면 성인의 성격은 이십오 세 이후 거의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성격의 고착화라고 부르는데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더욱 변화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주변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변화를 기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평생 남의 눈치만 보며 살게 됩니다. 오십팔 세 이미숙 씨는 동네 부녀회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애썼습니다. 누구든지 부탁하면 들어주고 모임이 있으면 항상 음식을 준비해갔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사람들은 이미숙 씨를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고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이미숙 씨는 지쳐갔지만 거절할 수도 없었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었거든요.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전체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와만 진짜 친밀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와는 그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정상이에요. 그러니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하지 마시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집중하세요. 세 번째 진리는 돈에 관한 것입니다. 돈은 빌려주는 순간 관계가 틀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이것은 정말 냉혹한 현실이지만 모르고 지나가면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육십오 세 김정남 씨는 평생 착하게 살았습니다. 친구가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하면 선뜻 빌려주고 형제가 집 마련 자금이 부족하다면 기꺼이 도와줬죠. 하지만 지금 김 씨 주변에는 돈을 빌려간 사람들이 하나둘씩 연락을 끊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갚지 않으면서도 김 씨를 피하는 거죠. 김 씨는 돈도 잃고 인간관계도 잃게 되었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의 조사에 따르면 개인 간 금전 거래에서 돈을 제때 상환하는 비율은 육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 사이일수록 더 느슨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 돈을 빌려달라는 요청을 받으면 그냥 줄 수 있는 만큼만 주시거나 아예 거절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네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진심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타나거든요. 오십구 세 최순자 씨는 새로 이사온 동네에서 한 이웃과 친해졌습니다. 그 이웃은 항상 좋은 말만 했어요. 최 씨를 친언니처럼 생각한다고 하고 뭐든 도움이 되고 싶다고 했죠. 하지만 정작 최 씨가 몸이 아파서 도움이 필요할 때는 핑계를 대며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그 이웃이 도움이 필요할 때는 항상 최 씨에게 연락했고요. 최 씨는 나중에서야 그 사람의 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말과 행동의 불일치라고 부르는데, 사람들은 자신에게 유리할 때는 좋은 말을 하지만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판단할 때는 그 사람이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세요. 다섯 번째 진리는 감정적으로 결정을 내리면 반드시 후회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중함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육십일 세 장민호 씨는 화가 났을 때 충동적으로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상사와 다툰 후 그 자리에서 사표를 냈던 거죠. 하지만 나중에 냉정해지고 보니 퇴직금도 제대로 받지 못했고 새 직장을 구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육십 대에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그때서야 깨달았던 거예요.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는 합리적 판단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활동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결정은 최소 이십사 시간 후에 내리는 것이 좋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일수록 더욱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여섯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들입니다. 진짜 친구나 가족이라면 때로는 듣기 싫은 말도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십사 세 홍성철 씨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주변에서 모두 응원해줬습니다. 모든 사람이 좋은 아이디어라고 했고 성공할 거라고 격려해줬죠. 하지만 단 한 사람, 홍 씨의 오랜 친구인 김 씨만은 다르게 말했습니다. 시장 조사가 부족하다고, 자금 계획이 허술하다고 솔직하게 지적했어요. 홍 씨는 그때 김 씨의 말을 듣기 싫어했지만 결국 사업이 실패한 후에야 김 씨가 진짜 친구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아첨과 진심의 구별이라고 하는데, 진짜 관심이 있는 사람은 상대방이 실수하지 않도록 쓴소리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아첨하는 사람들은 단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좋은 말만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곱 번째 교훈은 자신의 약점을 함부로 드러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특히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원칙입니다. 오십육 세 박정희 씨는 새로 만난 동호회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가족 간의 갈등, 건강상의 문제까지 솔직하게 이야기했죠. 처음에는 사람들이 동정해주고 관심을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박 씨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박 씨의 약점을 이용해서 무리한 부탁을 하기 시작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박 씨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사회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상대방의 약점을 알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을 하위로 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반응이에요. 그러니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자신의 치명적인 약점은 신중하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진리는 혼자서도 행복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에게 의존하는 행복은 언제든 사라질 수 있거든요. 육십삼 세 오연숙 씨는 평생 남편에게 의존해서 살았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모든 것을 남편에게 맡겼죠. 하지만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후 오 씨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무섭고 모든 결정을 스스로 내리는 것이 어려웠거든요. 반면 같은 또래인 육십 세 이영자 씨는 다릅니다. 이 씨는 결혼 생활 중에도 자신만의 취미와 친구들을 유지했어요. 독서 모임에도 나가고 등산도 하고 자원봉사도 했죠. 그래서 지금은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노년학 연구에 따르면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갖춘 노인들의 행복도가 의존적인 노인들보다 평균 사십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알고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이자 마지막 진리는 인간관계에서도 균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베풀기만 하면 결국 이용당하게 됩니다. 오십칠 세 조미경 씨는 누구든지 도움을 요청하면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시간도 내주고 돈도 빌려주고 집안일도 도와줬죠. 조 씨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자신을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사람들은 조 씨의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고 조 씨가 가끔 거절하면 오히려 서운해했어요. 조 씨는 베풀기만 하고 받지는 못하는 관계에 지쳐갔습니다. 사회교환 이론에 따르면 건강한 인간관계는 주고받는 것이 균형을 이룰 때 지속된다고 합니다. 한쪽이 계속 주기만 하면 받는 쪽은 죄책감을 느끼거나 아니면 당연하게 여기게 되어 관계가 틀어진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아홉 가지 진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사람은 변하지 않으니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적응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이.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필요 없으니 진짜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집중하세요. 삼. 돈은 빌려주는 순간 관계가 틀어지니 줄 수 있는 만큼만 주거나 아예 거절하세요. 사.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을 조심하고 진심은 행동으로 판단하세요. 오. 감정적일 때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말고 최소 하루는 기다리세요. 육. 좋은 말만 하는 사람보다 쓴소리도 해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칠. 자신의 약점을 함부로 드러내지 말고 신중하게 관리하세요. 팔. 혼자서도 행복할 줄 알아야 하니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기르세요. 구. 인간관계에서는 균형이 중요하니 일방적으로 베풀기만 하지 마세요. 이 아홉 가지 원칙을 알고 실천하시면 앞으로의 인생이 훨씬 더 현명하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모르고 지나가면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지만 알고 나면 모든 상황을 다르게 보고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